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재명이의 직무수행 긍정평가가 오십구 퍼센트를 기록하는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 나왔습니다. 한국갤럽이 지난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삼 일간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칠 명에게 이재명이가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다고 보는지 물은 결과 오십구 퍼센트는 긍정평가, 삼십 퍼센트는 부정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십일 퍼센트는 의견을 유보했습니다. 이재명이의 지지율은 갤럽 직전 조사였던 칠월 삼 주 때 지지율이 육십사 퍼센트보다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긍정평가 이후로는요, 경제와 민생이 십오 퍼센트, 전반적으로 잘한다가 구 퍼센트였습니다. 부정평가 이후로는 특별사면이 이십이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재명은 지난 십일일 임시국무회의를 열고 조국 전 혁신당 대표와 윤미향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등을 비롯한 정치인들에 대한 팔일오 광복절 특별사면 복권을 단행했습니다. 조 전 대표는 이날 영 시 서울 남부교도소에서 출소를 했습니다. 조 전 대표 특별사면은 찬성이 사십삼 퍼센트, 반대가 사십팔 퍼센트로 조사가 되는데요. 반대가 훨씬 많지요. 그러나 구 퍼센트는 의견을 유보했습니다. 연령별로는 사십 대, 오십 대의 찬성이 무려 육십 퍼센트에 가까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연령대 사십, 오십 대가 이렇게 찬성이 많은 이유는 어떤 영향이 있다고 보는 겁니까? 전교조 영향이 있지요. 전교조가 대한민국의 교육을 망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의 연령대에서는 반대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정치 성향별로는 진보층에서는 사면 찬성 의견이 칠십이 퍼센트 높았고요. 보수층에서는 역시 반대가 칠십오 퍼센트로 진보보다 보수가 더 높았습니다. 중도층은 사면 반대가 오십 퍼센트, 찬성이 사십삼 퍼센트로 조사가 됐습니다. 정당 지지율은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일 퍼센트, 국민의힘이 이십이 퍼센트, 조국혁신당, 개혁신당은 삼 퍼센트입니다. 진보당은 일 퍼센트로 조사가 됐습니다. 무당층은 이십팔 퍼센트로 조사가 됐고요. 이번 조사는 무작위 추출된 무선전화, 가상번호의 전화조사원 인터뷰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응답률은 십삼 점 사 퍼센트였고요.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서 객관적으로 여론조사가 이루어졌는지 의문이 가기도 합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 이재명이의 지지율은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보합일까요? 아마 갈수록 떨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 팔월 이십사일 날 어, 이재명이가 어, 그 미국을 방문하잖아요. 여러분, 대통령이 말이죠, 외국을 방문하는 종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국빈 방문이 있습니다. State visit. 자, 국빈 방문하게 되면은요, 뭐 환영식이라든가 만찬식이라든가 또 국회 연설 같은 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국빈 방문은요, 상대 국가에서 초청을 했기 때문에 비용을 거의 분, 부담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공식 방문이 있죠. Official visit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working visit, 실무 방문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아마 이번에 이재명이는 공식 방문과 실무 방문이 동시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공식 방문은요, 어, 방문자 비용을 부담하는 것이 차이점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국빈은 상대국에서 비용을 부담해주고요. 공식은 방문자가 비용을 부담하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무 방문입니다. Working visit는 어떠한 긴급 사안이 있을 때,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어떤 긴급 상황이 있을 때 직접 찾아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아마 그 이천십 년도 대한민국의 천안함 사건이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명박 대통령이 부랴부랴 미국을 찾아간 것은 실무 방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참고로 이런 어, state visit 하게 되면 국빈 방문일 때는요, 어, 이제 그 미국에 도착했을 때 공항에서 의장대가 사열을 하고요. 영접하는 사람도 고위관리입니다. 주로 외교부 장관이 주로 영접을 하도록 되어 있지요. 예. 그리고 이제 공식 방문일 때는 공항에서 어, 고위관리가 아니죠. 하급 관리가 나오고 현지 그 주재 대사가 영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실무 방문은 아, 관리들이 나온 게 아니라 현지 주재 대사가 다 알아서 하는 것이 실무 방문이 되겠죠. 주로 실무 방문은요, 어, 외교부 장관, 이런 장관들이 방문할 때 주로 실무 방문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이재명이는 대통령실에서 공식 실무 방문이다 이런 표현을 했거든요. 원래 미국은요, 국빈 방문할 때는 경제적이라든가 군사적이라든가 외교적, 이용가치적 필요성에 따라서 격을 높이는 것이 이제 국빈 방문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공식 방문, 뭐 실무 방문 이렇게 되는데, 자, 이번에 이십사일 날, 아, 이십오일 날 방문하는 것은 아마 공식 실무 방문이 되겠는데, 과연 어떤 실무적으로 협상이 이루어질지. 자, 관세를 뭐 십오 퍼센트 부과하겠다, 더 높게 부과하겠다. 지금 브라질 같은 경우는요, 어, 관세를 오십 퍼센트 부과하잖아요. 예. 룰라 대통령이 부정선거로 당선이 되었죠. 부정선거로. 자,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와 지금 그 브라질과 상황이 거의 비슷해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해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으로 말이죠. 어, 그 탄핵이 돼가지고 국회에서 파-, 아, 국회에서 탄핵돼가지고 헌재에서 파면되지 않았습니까? 자, 여러분, 진짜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죄 성립이 안 됩니다. 이 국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언론이 포장한 겁니다. 국헌문란이라고요. 형법상 내란죄가 성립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피 흘린 사람이 있습니까? 그리고 국회에는 병력을 이백팔십 명을 보냈고 선, 선거관리위원회는 무려 삼백 명을 보냈습니다. 왜 많이 보냈을까요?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을 밝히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자체적으로 부정선거 지금 밝히려고 수사하고 있는데, 아마 미국, 아, 미국에서도 말이죠. 미국 정부에서도 사실은 뭐 내정 간섭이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윤, 저, 트럼프 대통령이 직언을 하지 않는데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 측근들이 계속 부정선거 이 얘기 하잖아요. 예? 음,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한 것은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걸 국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요, 부정선거로 인해서 국가 기본질서가 망가졌습니다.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지금 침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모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오늘 팔십 주년 그 광복절 자축의 날 아닙니까?
에? 이런 날 말이죠. 지금 어, 광복절에는 뭐 여야 정치인들이 다 나왔지요. 그런데 오늘 국민 임명식 한다고 하잖아요. 국민 팔십 명이 에, 대통령을 임명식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쪽된 임명식이 되는 겁니다. 반쪽된 임명식. 음? 음. 뭐 지금 보수정당인 국민의힘도 참석 안 한다고 하지요. 또 개혁신당도 참석을 안 합니다. 보이콧도 한 건 바로 뭐냐? 조국 전, 그, 조국이 전 대표 그리고 윤미향 전 의원 이런 특별 사면에 반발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말이죠. 민주노통들도 어, 참석을 안 한다고 합니다. 왜? 노란봉투법이 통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참석하지 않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광복 팔십 주년 행사에서 통합이 아닌 분열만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음, 지하에 순국선열이 통탄할 일입니다. 자, 여러분, 광복절 팔십 주년 이런 날에 취임식 성격인 국민 임명식을 꼭 해야 합니까? 예? 아니, 육삼 조기 대선 해가지고 국회에서 취임식 가졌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진정한 취임식입니까? 이거 가짜 대통령 아닙니까? 예? 자, 여러분, 대통령에게 임명장을 수여할 국민 대표 팔십 명 선정 기준도 궁금한 게 많습니다. 뭐 정부 입장에서는 뭐 역사적 의미와 사회적 공헌을 고려했다고 했는데, 에? 공개된 인물들 뭐 대부분 개별적으로 보면 훌륭하다고 볼 수 있겠지요. 그러나 광복 팔십 주년 의미와 결합해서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아니면 아, 팔십 년 역사에서 말이죠. 여러분 바둑기사 뭐 이세돌이 참석한다고 하잖아요. 에? 팔십 명 안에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조치훈, 조훈현, 이창호는 왜 안 됩니까? 응? 영화감독 강제규는 되지만 봉준호는 왜 안 됩니까? 박찬욱이는 왜 안 되고 이창동은 왜 안 됩니까? 응? 자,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응? 참, 정말 뭐, 뭐 이종국 씨 그, 그 외과 의사 출신 아닙니까? 뭐 다섯 쌍둥이 부부들 이런 사람들이 임명장을 전한다고 하는데요. 예? 음. 글쎄, 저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임명장을 그 무대 중앙에 조형물 하나씩 걸, 걸며 퍼포먼스를 완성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순간에는 뭐 이재명과 김혜경 씨가 말이죠. 어? 임명장을 함께 올려가지고 최종 점등식을 마친다고 하는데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에서는 말이죠. 어, 이번 국민 임명식은 이재명이 정부가 추구하는 뭐 국민 주권 중심이라고요? 아니, 부정선거로 당선된 사람이 무슨 주권 중심입니까? 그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그렇게 정치보복하고 탄압하고 인권을 유린시키고 있는데 무슨 통합과 참여의 철학을 실천하는 첫 장이라고 합니까? 응? 임기 동안 뭐 국민과 직접 소통하고 국민의 눈높이에서 국정을 운영하겠다고요? 자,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빛 좋은 개살구입니다. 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했습니까? 대한민국의 자유수호와 주권 보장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이가 국민 주권 중심으로 하겠다고요? 이거는 어불성설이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응? 자, 그러면서 뭐 국민이 맡긴 책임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성실한 일권으로 헌신하겠다는 각오를 밝힐 거라고 했지요? 자, 이거는 다 말로는 뻔지르하게 참 잘합니다. 오늘 팔십 주년 광복절 기념사 이야기를 들으면서 표정을 지켜봤습니다. 그렇게 박진 상당히 어두운 모습이었는데요. 아마 근심 걱정이 많을 겁니다. 음, 국정을 운영한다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 번뇌스럽고 고통스럽고 어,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지요. 음, 미국에 가서 회담이 이루어질 건데요. 공식 방문 및 실무 방문인데 과연 어떠한 트럼프가 처신을 할지 몹시 궁금합니다. 부정선거 이야기도 나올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석방하라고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이후로 이재명의 지지율은 계속 하락세를 면치 못할 거라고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